미래의 성장 동력은 바로 신흥국에 있습니다. 인도와 베트남 같은 신흥시장은 젊은 인구가 풍부하여 노동력과 소비력이 동시에 증가하고 있죠. 이 젊은 인구는 생산성과 혁신을 견인하며 장기적인 경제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매우 중요한 자산입니다. 많은 선진국이 고령화와 저성장에 직면한 가운데 신흥국의 젊은 인구는 세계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신흥국들은 또한 풍부한 천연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도와 베트남은 자국 내 자원을 활용해 산업 기반을 확장하며 중국을 대체할 새로운 생산기지로 부상하고 있죠. 이와 함께 거대한 소비시장으로 성장해 글로벌 기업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투자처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은 신흥시장에 거대한 성장 기회를 제공하며 미래 경제 판도를 바꿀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